생활비가 떨어졌어요. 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Bukerella- 부케입니다. 오늘은 저희 요새 생활비가 좀 많이 떨어졌는데 남자친구가 맨날 쿠팡 시키고 맨날 배달 음식 시키고 그래서 돈 좀 아껴야 될 것 같은데.
에? 저희 잠깐만, 저기야 여기 있어. 나 쿠팡 어플 들어가지도 않아.
아, 네. <laughs> 네.
배달 배달 음식도 자기 맨날 엽떡 먹고 싶어, 마라탕 먹고 싶어 이래가지고. 아이, 아니다. 예.
진짜
네, 그렇습니다, 구독자 여러분. 저희 무분별한 쿠팡과 배달 음식으로 저희가 정해놓은 생활비가 있거든요. 한 달에 딱 쓸 수 있는. 근데 그 생활비를 오- 오버를 해버렸어요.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 뭔가요, 부캐씨?
만 원으로 데이트하는 겁니다.
음,
오늘 쓸 수 있는 돈은 딱 만 원. 만 안 될 것 같아.
내가 정말 하고 싶었던 컨텐츠였어. 우리의 절약 정신을 일깨워주는 그런 컨텐츠. 우리
밥만 먹어도 만 원 넘는데 어떡하지?
그러니까 그 안에서 다 해결하는 거지 오늘.
밥 안 먹는 거야? <laughs> 그냥 길거리?
우리가 만 원 안에서 해결할 수 있는 것들로 사 먹으면 될 것 같아. 그래서 오늘 데이트는 전체적으로 만 원.
오케이.
그래서 오늘 지금 시내로 가고 있는데 시내도 걸어서 갈 거야.
어디?
시내 시내로 나가는 거 걸어서 갈 거야.
버스 안 타?
어?
많이 멀, 멀 텐데?
뭐 아니야, 걸어가면 충분해. 이십 분이면 걸어가. 버스비가 버스비만 나가면 바로 삼천 원이야. 우리 둘이 천오백 원, 천오백 원. 그래서 걸어갈 거야.
아, 나 에너지가 없는데. 아, 나 몸이 너무 약해. 나 못하겠어.
무슨 뭔 소리야? 잘 걸어다니면서.
택시?
무슨 <laughs> 택시야?
<laughs> 그건, 그건 좀 너무하지?
택시 타면 택시 타면 오늘 생활비 오늘 생활비 이천 원이야.
그건 바로, 바로 나갔어.
이천 원 챌린지야. 이천 원.
어디로 가는 거지?
우리 지금 시내로 갈 건데 일단 저희가 사실 시내로 가고 있는데 현대백화점 근처로 가긴 할 거야.
거기서 뭐, 어디, 뭐 하지?
근데 백화점은 못 가.
백화점을 못 가?
백- 당연히 안 되지. 백화점 백화점 가면은 만 원 가지고 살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. 근데 시장도 지금 거의 다 닫았어. 지금 지금 주말이잖아.
시장도 닫았네. 어? 오늘 일요일이네?
어.
우리 지금 만 원 쓰는 건데 이거 그냥 한국 시급 아니야?
지금 한국식은 만 원 정도긴 하지.
그냥 시급을 쓰는 건가? 그렇네. 내년에는?
내년에도 만 원 언저리더라. 내년엔 시급 많이 안 올라. 백 원인가 이백 원 오르던데?
어떡하지? 코리아 드림 꿈꾸고 왔는데 그거밖에 안 한다고?
<laughs> 코리아 드림?
돈 많이 못, 많이 못 벌겠는데?
아, 근데 이게 시급이 오른다고 다 좋은 건 아니야. 리라도 엄청 올랐잖아.
자, 말도 마, 말도 마.
<laughs> 리라 많이 올랐어, 좋아?
아, 여기, 여기. 버스, 버스 정류장이다. 왔어, 왔어.
뭘 버스? 우리 버스 안 탄다니까?
아, 왜. 너무 멀어, 무슨. <laughs> 어떡해.
오늘의 챌린지 칠천 원으로 하루 종일 데이트하기.
잠깐만.
근데 여기 예뻐.
뭐?
예뻐.
거리가 예뻐?
어.
내가 옛날에 얘기해준 적 있었나? 여기 거리?
이랬던가?
어, 오빠 옛날에 목동 에스비에스에서 촬영 많이 했었다고 했잖아. 근데 여기 에스비에스가 바로 앞에 있잖아. 근데 그 당시에는 노동법이 제대로 안 돼 있어가지고 여기 파라곤 사우나 있거든? 사우나? 여기서 맨날 자고 그랬었어.
어.
거기서 한 삼십 분 자고 일어나고 삼십 분 자고 일어나고. 근데 그 당시 오빠가 신림 살았단 말이야?
아, 그래서
택시비도 아까웠는데 내가 여기 올 때마다 느꼈던 게 여기 거리 한번 봐봐. 자기가 방금 예쁘다고 했잖아. 뭐, 뭐가 보여?
건물들?
어, 건물들 보이지? 이 건물들 보면서 와, 나는 서울 올라와서 이런 건물들 있는 동네에서 살고 싶다 해가지고 비록 이런 건물들은 아닐지라도 목동 근처에서 살긴 하네. 오늘 근데 만원 챌린지를 하고 있긴 하지만.
<laughs> 좀 안 어울린다.
아, 근데 이 사람들도 다 한 푼 한 푼 아껴서 이런 건물들에 살고 있지 않을까?
<laughs>
어떻게 생각해?
아.
<laughs> 하긴 태어날 때부터 금수저인 자기는 생각 못하겠지 이런 거.
우리 진짜 그렇, 그렇게 살았, 살았는 줄 알아? 우리 아빠가 돈 엄청 아낀 사람이야.
아, 그래?
아직까지. 돈 쓰는 거 안 좋아해.
그래도 여행 자주 다니시잖아, 어머니랑.
그건 지금까지, 그러니까 지금 몇 살, 아빠는 거의 육십인데 이제, 이제 다니는 거야.
아, 그 전까진 계속 돈을 모으시고?
그치. 일 열심히 하고. 뭐 가끔씩 다, 뭐 여행 다니긴 했지만, 진짜 아빠가 고민을 옛날에는 여행 한번 갈 때도 고민을 엄청 했었던 거야.
음. 음.
여행 한번 가려면 진짜 몇 년 동안 고민하고 계획하고 계속 찾아보고.
지금은 이제
지금은 조금 더 여유로우니까 카페 한번 가서 커피 마-, 마시는 걸 싫어해.
그걸 왜 싫어해?
집에 커피가 있으니까 커피한테 돈 쓰기 싫어.
역시 아버님 제가 존경합니다.
여기 파라곤몰.
아?
여기 안에 뭐 있어?
여기 거기야 거기야. 파라곤 스파. 여기 오빠가 맨날 찜질방에서 잤다고 했잖아.
아,
여기가 그 찜질방이야. 확실히 만원 챌린지 하기에는 너무
어, 지금 올리브영 블랙 프라이데이인데 내가 내 만 원을 거기서 쓰면 안 되나?
어. <laughs> 자기야, 우리 배고프다면서 아까. 올리브영이 이겼어?
얼굴이 예쁘면.
<laughs> 배고픔을 이겨?
왜? <laughs>
자기야, 첫 번째 고문이다. 올리브영 블랙세일 진짜 하네?
어, 저기 좀, 좀 큰 올리브영이네? 잠깐만.
아니, 저 잠깐만, 약속 하나 해.
잠깐만, 잠깐만.
자기야, 잠깐만. <laughs> 약속 하나 할 수 있어? 가서 안 사는 거야.
아, 그럼, 뭐, 그럼 왜가. 아, 너무, 너무 쌀 것 같은데?
구경만 하는 거야.
구경만 할 수 있겠어?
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
오, 참았어?
구경만 할 수 없어. 그건 안 돼.
두 번째, 두 번째 챌린지다. 현대백화점.
아니, 거기를 그냥 지나치, 여기까지 왔는데 바로 앞인데?
구경은 할 수 있어.
아니, 우리 그 만 원 말고 십만 원 챌린지야.
어. 어. 야.
그러면? 초록불? 파랑불?
아, 지금 파란불이라고? 야, 이거 오늘 그냥 시장을 갈 걸 그랬나?
지금, 어? 갈 거야? 아니, 크리스마스 뭐, 아, 하나?
뭐 그런 것 같아.
가볼까? 그냥, 그냥 구경.
그냥 구경?
할 수 있어?
난, 난 가능해, 자기야.